아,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시편을 아, 한번 이렇게 전하기를 원합니다. 요즘에 우리가 사사기를 아, 따라가면서 말씀을 듣고 있는데, 아, 그 은혜가 굉장히 되지만 또 이렇게 반복되는 계속되는 그런 어, 그 죄의 사이클을 보면서 또 좀 depressing도 해요, 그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시편 말씀을 통해서 백이십사 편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 우리가 또 감사하는 그런 예배를 또 추수감사절에 맞게 또 하면 좋겠다 생각해서 오늘 본문을 정했습니다. 제목은 여호와께서 아니하셨더라면 라는 제목입니다. 같이 본문을 먼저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아멘. 할렐루야. 예, 이 시편 여러분들 좀 익숙하십니까? 이, 아, 오늘 이 시편의 내용이 아, 이렇게 우리가 읽었지만 아, 사사기 지난주의 말씀이나 지지난주의 말씀, 그렇죠? 그 이스라엘 골짜기를, 골짜기를 그냥 철병거의 부대들이 들어와서 거기를 완전히 초토화했던 그런 모습들, 또 아, 이 미디안 광야 사람들이 낙타를 대동해서 그 지역을 그냥 휩쓸었던 이런 그림이 좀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런 굉장히 연결되어지는 그런 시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오늘 이 말씀의 가장 중심되는 이야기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예, 그런 내용이죠. 조금 전에 우리가 찬송을 했고 또 감사제목을 나누면서 하나님을 높이고 찬송을 했습니다. 사실 오늘 이 본문 마지막 팔 절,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이 말씀은 거기 몇 편 앞에 백이십일 편 일 절 이 절의 말씀과 똑같은 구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익숙한 말씀이에요, 그죠? 예, 그래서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부터 온다라는 고백을 하면서 백이십일 편이 시작되는데 그것과 이렇게 같은 맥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께서부터 나의 도움이 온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오늘, 오늘 시편과 조금 이 백이십일 편은 조금 다른데요. 여기는 이렇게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그러지 않습니까? 예, 왜 산을 향하여서 눈을 들라 그럴까? 아, 나의 현실에 코를 박지 말고 조금 더 시선을 높이 들어서 산을 봐라. 근데 그 당시에 산에는 이 산당이 많았거든요. 우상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너네 산을 좀 봐라. 거기 우상들이 뭐뭐가 있는지, 바알 신도 있고 아세라 목상도 있고 다 그런데 그들이 너희의 도움이 되니? 안 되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고 너희의 도움은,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부터 오는 거야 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우상이 아니고 예, 이 모든 산과 자연과 모든 것을 다 만드신 하나님으로부터 나의 도움이 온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위를 향하는 찬송입니다. 그래서 그 산을 넘어서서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찬송인데요. 그것이 이제 시편 팔 편이랑 또 좀 연결이 되지 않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래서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묵상하고 그 광대한 우주를 묵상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크심을 찬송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그 크고 위대하심을 찬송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힘들 때, 그렇죠. 내 자신의 어떤 현실에 딱 우리가 갇혀 있으면은 찬송이 안 나옵니다. 그렇죠. 우리 아까 김영 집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에게 더 집중을 하면은 우리 현실과는 좀 정말 그 초월하신 하나님의 여전하시고 성실하시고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그 큰 창조의 권능을 우리가 묵상하면, 우리 예를 들어 지난 시편, 아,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육 절에도 한 구절 나오죠. 그렇죠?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힘들 때 우리는 그래서 높이 바라보면서 누가 이것을 창조했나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아멘. 그럴 때 주께서는 수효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다. 하나님이 그렇게 귀하시고 크신 분이시다. 그래서 이 시편 백이십일 편이나 시편 팔 편이나 이사야서 사십 장 같은 경우는 우리가 비유를 한다면은 이거는 뭐 같습니까?
텔레스코프이요, 그죠? 망원경이요. 망원경 같은 찬양입니다. 예, 나의 현실에서 거기에서 그냥 빠져있지 않고 예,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바라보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멀리 내다보는 거예요. 해도 보고 달도 보고 별도 보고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바라보면서 예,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거기에 반해서 오늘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본문 말씀 백이십사 편은 어떤 찬송 같습니까? 어떤 기도 같습니까? 예, 그것은 조금 반대예요. 오늘 본문은 현미경, 현미경 찬송이라고 할 수 있어요. 망원경이 아니라 현미경이에요. 여러분들도 학창시절에 현미경 보신 분들 계시죠? 그죠? 우리 손 깨끗한 것 같지만 현미경 밑에 갖다 대면 막 너무 이상하게 보이잖아요. 그죠? 더 정확하게 보면은 거기에서 막 그냥 우리가 병균도 볼 수 있는, 다시 말해서 우리의 현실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힘들고 어렵지만 현실을 들여다봐요. 현실을 외면하지 않아요. 오늘 백이십사 편은 그런 면에서 현미경 찬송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 오늘 시편 기자가 자기의 현재 처해 있는, 물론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얘기하는 것이지만 처해 있는 이야기를 하는데, 어려운 이야기를 하는데 그냥 그것을 현실을 다 무시하고 저 먼 데만 바라보면서 나는 괜찮아 이러지 않는 거죠. 현실을 들여다보니까 무슨 어려움이 있습니까? 오늘 몇 가지 비유로 나오는데 보면은 첫 번째는 예, 우리를 산채로 삼키려고 하는 원수들이 옆에 있는 거예요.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죠. 거기에는 고통이 있고 두려움이 있고 항상 정말 노심초사하는 그런 긴장감이 늘 있어요. 그렇죠? 그게 우리 현실 많이 닮지 않았습니까? 또 한편으로는 뭐가 있습니까? 또 한편으로는 우리를 휩쓸고 삼키려는 넘치는 물이 있다고 얘기를 해요. 우리를 그냥 휩쓸어 버리는 그런 물이 있다. 그래서 이 우리를 산채로 삼키려고 하는 원수는 굉장히 거대한 어떤 그런 괴물과 같은, 어쩌면 용이 아닐까, 용의 이빨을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냥 우리를 집어삼키려고 용이 입을 쩍 벌리고 이빨을 드러내고 우리를 그냥 집어삼키려고 하는 그런 위험에 지금 있는 것을 이야기하고, 이쪽은 홍수 내지는 급류예요.
그 이스라엘 골짜기에 원래 강이 없는데 그 우기 때는 강이 생긴다 그랬어요. 그죠? 그 이름이 기손강이라고 했어요. 기손강. 그래서 이게 거기는 이렇게 나무가 없으니까 말이죠. 비가 이렇게 오면은 불과 삽시간에 몇 분 안에 그냥 급류가 생긴다 그럽니다. 그래서 잘못하다 진짜로 큰 낭패를 당하는 그런 지역이라고 그러는데요. 그거죠, 그죠? 우리를 휩쓸고 삼키려는 넘어지는 물과, 넘치는 물과 같이 그렇게 우리 옆에 계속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거예요. 그게 현실을 들여다보는 이 시편 기자가 고백하는 얘기예요. 이스라엘 자손인데 이런 현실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노출되어 있어요. 근데 뭐라고 고백합니까? 이런 위험이 있지만서도 거기 위험만 쫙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위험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죠? 위험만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정말 너무너무 어, 초조하고 늘 긴장이 되는데도 어떤 결론을 얘기하냐면은 우리는 구원을 받아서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와 같이 그렇게 되었다라고 고백을 해요. 고백을 해요. 사실 오늘 백이십사 편의 주제는 위험이 아니고 위험 속에 있는 하나님의 도우심이에요. 하나님의 도우심이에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 현장에 있는 거예요. 현실 속에 있는 거예요. 이게 시편 기자의 고백이고 이스라엘 자손들의 고백이에요. 그러면서 뭐라 그럽니까? 어떻게 이런 위험 속에서 용의 이빨과 같고 급류가 그냥 몰아치는 것 같은데 거기서 어떻게 건짐을 받았느냐. 그게 이거 오늘 타이틀에 여호와께서 뭐뭐 하지 아니하셨더라면이라고 얘기하지만 결국 뭐죠? 그 사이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이시기 때문에 이런 위험 속에서 우리가 건짐을 받았다라고 고백합니다. 여호와가 우리 편이시기 때문에. 또 우리 끝절 팔 절에서는 여호와가 우리의 도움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구원을 받았다. 현미경으로 들여다본 우리의 현실은 부정적인 것만 있는 것이 아니었던 것이죠. 우리 이천이십일 년 여기까지 사시느라고 다들 수고하셨어요. 그렇죠? 우리 각자가 싸우는 싸움이 다 있습니다. 팬데믹 때문에 더 어려워졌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루를, 한 해를 이렇게 돌아보실 때 어려움도 많이 있지만 그 속에서도 어려운 위험이 많이 있었어도 나를 그 올무에 딱 갇혀서 이젠 죽었구나, 이제는 no way out, 이제는 탈출구가 없구나 그랬는데 갑자기 거기에 길이 생기고, 할렐루야, 다시 또 넘어가게 해주시고, 그런 거 경험하셨죠? 그걸 고백하는 거예요. 그걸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출이 거기 그때그때마다 거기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이 기적이고 하나님의 은혜인 거죠. 은혜인 거예요. 이제 이런 이야기를 우리가 이렇게 들으면 이게 이제 그 이스라엘 자손들이 고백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시편에서. 어, 여러분들은 이걸 들으시면서 은혜가 되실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조금 더 냉소적일 수도 있으세요. 아, 너는 좋겠다. 너는 좋겠다. 하나님이 너 편이고 너를 그때 그때 그때마다 이렇게 구원해 주시면 얼마나 좋겠나. 근데 나는 아니야. 나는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다는 거죠. 냉소적일 수가 있어요. 그죠? 저도 이렇게 설교를 하기 때문에 아, 목사님은 항상 어려움이 없고 그냥 맨날 할렐루야 막 이러고 제가 저 고공행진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끔씩 있으신데 아닙니다. 아, 저도 막 바닥을 칠 때가 많고요. 하나님 어디 계시나? 하나님 내 기도를 들으시나? 죽을 것 같습니다. 용의 이빨에 지금 잡혀 먹힐 것 같습니다. 급류에 휩쓸릴 것 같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런 기도 가끔씩 해요. 혹시 여러분들께서 오늘의 이 말씀이 나의 고백이 아니 된다면, 우리는 굉장히 냉소적인 상태로 있다면 거기서 머물지 마세요. 머물지 마시고, 이 백이십사 편은 무슨 하나님 나라를 선전하는 과대 광고가 아닙니다. 과대 광고가 아니에요. 나랑은 상관없는 그냥 배부르고 등 따숩고 아무 문제 없는 그런 사람이 고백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아니에요. 굉장히 현실을, 삶을 진지하게 살고 고민을 많이 하고 정직하고 그런 사람의 고백이에요. 이게 시로 치면은 명시예요, 명시. 시가 왜 오래 가는 시들은 왜 그렇습니까? 오랫동안 사랑을 받는 시의 특징은 뭡니까? 그거는 아름답기도 하겠지만 운율을 잘 맞춰서 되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시가 진리를 말하기 때문에 오래 가는 거예요.
인생의 진리를 얘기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백이십사 편은 간증이에요. 간증. 이 시편 기자가 자기의 삶을 통해서 간증하는 겁니다. 그냥 하나님께 아첨하는 좋은 말을 하는 게 아니라고요. 시편에 이런 내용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이 테스트 되셔서 prove가 된 거예요. 와, 정말 너무너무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살려주셨네. 살려주셨네. 역시 나의 도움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내 편이셔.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이런 고백을 항상 하지는 못하더라도 적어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고백을 하는 자리까지 가려고 굉장히 애를 쓰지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struggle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딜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소울 서칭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죠? 소울 서칭. 예. 나의 심령을 살피고 하나님에게 묻습니다. 굉장히 어두운 밤을 지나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 도대체 이, 이 문제는 왜 생겼고 무슨 의미고 하나님께서 여기서 뭘 하시려고 그러고 내 인생은 어디로 가나, 이런 모든 것들이 굉장히 두렵지만 하나님 앞에서 단독자로 서서 씨름을 하는 거죠. 그런 소울 서칭, 그런 걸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자리에 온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의심될 때가 많지요. 하나님께서 아무 일도 안 하시는 것 같지요. 우리가 지난주에 기드온의 그런 용사들의 그런 승리나 아니면은 드보라의 승리나 그런 것들이 항상 매일매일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죠? 아니잖아요. 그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다. 아닙니다. 근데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소울 서칭의 대표적인 것이 우리 시편에 많이 나오는데 칠십칠 편이 또 대표적인 겁니다. 거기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너무너무 괴로운 상황인 거예요. 원수는 바로 코앞에 있고 길은 안 보이고 도와줄 사람도 없고 의지할 데도 없고 정말 너무 힘든 상황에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뭐라 그럽니까? 나중에 보시면은 하나님 앞에 struggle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하나님께서 나를 영원히 버리셨나? 하나님이 나에게 다시 은혜를 베푸지 아니하시는 게 아닌가? 인자하심이 영원히 끝난 거 아닌가? 하나님의 약속하심도 영원히 까먹은 것이 아닌가? 여러분, 이런 넋두리 해보신 적 있으세요? 해보셨어요? 그게 진짜 고민하면서 우리 현실을 직시하면서 살아가는 진지한 한 사람의 고백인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늘 어렵지 않습니까? 어려우시면 아멘 해보세요. 저만 어려운가요? <laughs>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 어려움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믿음이 좋은 사람들은 이렇게 어려우면 안 됩니까? 그 잘못된 겁니다. 성경 그렇게 가르치지 않아요. 우리가 예수님 믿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승리, triumphant 아닙니다. 그 잘못 아는 거예요. 잘못 알아요. 예수 믿어도 고통이 오죠? 실패도 해요. 실직도 합니다. 비즈니스에 문제가 생겨요. 막 여기저기서 문제가 터집니다. 감당이 안 되는 일들이 생깁니다. 좌절하고 낙심하고 상처받고 어려움이 옵니다. 그렇죠? 와요. 이 사람이 그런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씨름을 하는 거예요. 문제는 거기에 있어요. 그걸 해야 돼요. 이스라엘이라면은 야곱처럼 하나님과 씨름해야 돼요. 그죠? 아멘? 그게 다른 거예요. 믿음이 좋은 사람은 문제가 안 오는 게 아니라 문제 속에서 하나님께 달려가는 거예요. 묵묵부답인 것 같은 그 하나님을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문제를 가지고 struggle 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이 사람이 그렇게 하고 있어요. 칠십칠 편에 그렇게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어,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능력을 그치셨는가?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넋두리를 합니다. 그러다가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읽어보세요. 그가 자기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을 찾아요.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찾아요. 할렐루야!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깊이 고민하잖아요. 그 바닥이 없는 것 같은데 계속 파보니까 그 밑에 하나님이 우리를 딱 버티고 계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고백이 오늘 백이십사 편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정말 끝인 줄 알았는데 눈을 똑바로 뜨고 맨정신에 고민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수로를 했는데 그 자리에 하나님이 딱 계시는 거예요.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감당할 힘을 주시고, 할렐루야! 그것을 고백하는 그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이고 시편의 그런 기자들의 고백이 가득 차 있지요. 우리가 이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 특별히 로마서 팔 장 말씀, 그 말씀 아닙니까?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 모든 일에, 이 모든 일에, 그 안에 보면요, 그 바로 앞에 삼십, 삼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환난, 곤고, 박해, 기근, 적신, 위험, 칼. 이게 이 모든 일이에요. 바울이 얘기하는 이 모든 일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어떻게 그런 일들이, 그런 환경이 환난, 곤고, 박해, 기근, 적신, 위험, 칼, 하나님의 사랑과 이런 것들과 공존할 수 있을까요? 그 앞에도 보면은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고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어요. 그런데도 바울은 우리가 그런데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이런 것들이 늘 우리를 따라다닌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 중에 우리에게 넉넉히 이김을 주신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 현실의 어려움들을 당했을 때 아, 이렇게 한쪽에다가 밀어놓고 괜찮은 것처럼 하고 그냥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하고, 혹시 그런 문제 내가 힘들면은 신앙이 없다 그럴까 봐 우리 그러지 맙시다. 어려움이 오면은 그것을 인정하고 고민하고 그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납시다. 하나님을 찾읍시다. 하나님과 씨름합시다. 그래서 진짜 이 고백이 그냥 멋있는 표현이 아닌 거예요. 바울은 진짜 그의 삶 속에서 경험한 겁니다. 믿습니까? 그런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김을 주시는 거예요. 그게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실 어려움 속에서 더 우리가 믿음이 성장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쩌면 이렇게 우리가 이런 팬데믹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 약해질 수도 있지만 더 강해질 수도 있음을 믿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어려움 속에서 더 강하게 설 수 있음을 믿습니다.
이 바울이 이 이야기랑 비슷한 이야기를 한 번 더 합니다. 고린도서 십오 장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바울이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죠. 여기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 여기서의 승리는 이 땅에서의 많은 어려움 속에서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시고 승리를 주시는 것 넘어서서 십오 장이지 않습니까? 고린도서 십오 장 부활장이에요. 죽음을 넘어선 승리를 얘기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인생의 모든 부정적인 것들이 우리를 그냥 삼켜버리려고 그러고 그냥 휩쓸어 가려고 그러고 그렇게 많은 도전들이 있는데 그 중에 최악이 죽음이죠. 그렇죠? 죽음이에요. 근데 이 십오 장, 고린도서 십오 장은 그 죽음을 넘어선 승리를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부활 아닙니까? 부활. 부활. 우리 부활 믿습니까? 우리는 이런 엄청난 승리의 메시지를 믿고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 너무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어저께 우리 청년부, 성경부 모였어요. 어, 지난주에 우리 광고가 없었는데 그래도 다들 와서 함께 은혜로운 시간 보냈는데, 어저께 우리 제 옆에 바로 있었던 우리 이름 얘기해도 되지? 우리 동규자매가 <laughs> 우리 어저께 다른 얘기하다가요, 어떤 그 뭐 영화에 나온 얘기, 드라마 얘기, 제가 이제 거기에 연결해서 말씀을 전한 적이, 전했는데 거기 어떤 장면에 그런 장면이 나온다는 거죠. 이, 이 나라가 독립될 줄 알았으면 내가 그렇게 매공도짓을 했겠느냐. 그 장면에 그런 게 나온대요. 나중에 왜 그 이 친일파 하던 사람들, 그쵸? 예, 그래서 밀정인가 어디 뭐 나온다 그랬죠? 예, 거기에 보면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우리 자매님이 그거 보고 굉장히 충격이 됐다. 며칠 동안 그것 때문에 많이 생각했었다. 우리 하나님 나라 오는 거 믿습니까? 부활 믿습니까? 근데 우리가 우리 대한독립 만세 그 애를 썼을 때 독립이 온다고 알았으면은 왜 친일파를 하겠습니까? 그죠? 왜 변절하겠습니까? 이제 그 생각을 한 거예요. 맞는 말이죠. 그죠? 우리 하나님의 나라 정말 도래할 건데 우리가 먼저 죽든 예수님이 오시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거죠?
근데 우리가 섰을 때 하나님 나라가 올 줄 제가 미처 몰랐어요. 제가 그래서 좀 막 살았습니다. 우리 그렇게 하지 맙시다. 오늘 이 말씀처럼 이런 승리가 분명하니까, 하나님 나라는 분명히 오니까 우리 이 땅에서 견실하고 흔들리지 말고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로 삽시다. 그것이 하나도 헛되지 않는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그날에 섰을 때 진작 알려주시죠. 하나님 나라가 진짜 온다고 얘기해 주시죠. 얘기해 주셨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서 망원경도 사용하시고 오늘 같이 또 현미경도 사용하셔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특별히 우리 너무 아프고 너무 두려워서 직시하지 못한 우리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 두려움들 있지 않으십니까? 저는 있어요. 가끔씩 있어요. 용의 이빨처럼, 급류처럼 나를 휩쓸어 갈 것 같은 그런 두려움. 그거 우리 하나님 앞에서 struggle 합시다. 파고 파고 또 파서 거기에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만납시다. 그래서 우리의 도움 되시는 하나님, 하나님 우리 편에 안 계셨더라면 내가 어떻게 할 뻔했습니까? 그런 고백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다 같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